주방 믹싱볼 5종 비교 리뷰, 스텐, 유리, 법랑, 플라스틱 믹싱볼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재질별 장단점과 특징을 분석하고 요리 활용법을 안내합니다. 주방 필수템 믹싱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퀸센스 모담 스텐 믹싱볼 3종 세트. 넉넉한 사이즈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견고한 스텐 소재로 위생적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락앤락 스텐 믹싱볼. 견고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구매하면 29% 할인된 11,500원의 득템. 믹싱볼 대야 찾으셨다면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넉넉한 용량의 하리오 내열유리 믹싱볼 2종 세트. 2000ml와 2500ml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 투명한 유리 소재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노다호로 법랑볼 18cm 믹싱볼 대야를 찾으신다면 놓칠 수 없죠. 견고한 법랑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22% 할인된 24,400원에 득템하세요. 부엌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파미레 믹싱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가볍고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로 샐러드나 재료를 쉽고 편하게 섞고 세척할 수 있어요.